소녀시대 피크닉 간다!
야, 귀여워.
네.
어울리지?
이런 부분에 있어서 참 나랑 잘 맞는 것 같아.
하지 말아줄래?
삼백이 호 분 아니세요?
못 살겠어요. 오늘 마지막으로 밥 해먹고 해야지 그랬어요.
자, 오늘 또 이렇게 런닝맨 아, 모였습니다. 오늘 근데 아 이게 좀 아쉬워요.
예.
아 이거 저 지호가 이게 좀 저 요즘 그 드라마 촬영하고 여러 가지 저 과로 때문에 아 지금 그렇지 않아도 저 지호가 오늘 아침까지도 나오려고 아.
예. 예.
지금 그랬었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음.
아.
전화 통화 다들 다들 했죠 지호하고.
예, 문자로 문자로 좀
예, 예. 아니 하루 빨리 좀 완쾌가 돼가지고 그러니까요. 빨리 저 지호가 좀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.
그래, 지호야.
아, 박수 박수. 자, 오늘 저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. 바로 그 어, 고양시. 이 저 고양시에서 전국체전이 열립니다. 어, 여기서 전국체육대회. 아, 오늘 여기서 레이스를 하는 거죠. 예. 저 저희들 비도 내리고 어딜 가나요?
우울하네요.
오늘 어떤 분들하고 함께 하나요?
오늘은 특별히 게스트 여섯 분을 모셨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어? 한 분씩 유재석 씨가 나와달라고
아, 나 미쳐버리겠네. 나 또 미쳐버려.
꽃다발 있다.
자, 그러면 한번 모셔볼까요? 나와주세요.
Listen, boy. My first love story. My angel.
누구야? 누구야? 어? 어? 태연이다. 태연이야? 태연이야? 어? 태연이다. 어, 태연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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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태연이.
안녕하세요.
아니, 태연 씨. 아, 누군가 있네. 아니, 너무 청순하게.
되게 성숙해졌어.
야, 이제 여인이 됐어, 여인이.
아니, 비가 많이 오는데, 오늘.
그럼 저 빨리 나오면
벗어줘요.
아, 왜 이래? 아, 태연이 좀 벗어줘. 아, 태연이 벗어줘. 아, 태연이.
벗어줘요.
비도 오는데. 야, 감기 걸리면 안 돼, 태연이.
벗어줘요.
저 괜찮아요. 저 괜찮아요.
태연이.
어우, 태연아.
괜찮은데.
아니, 마이크는, 마이크는 네 살에다 차, 살에다.
아니, 그게 아니고.
자, 나와세요.
아, 제 이미지가 있잖아요.
Yourself 새로워진 나와 함께 one more round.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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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an this down. 오빠, 오빠, I'll be, I'll be.
야, 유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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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
야, 어서, 어서, 어서.
이거 잡아.
유리 비났잖아.
유리야, 이리 와.
유리 비났잖아.
유리야, 이리 와.
유리, 유리, 유리 비났잖아. 야, 유리야, 이겼어, 이겼어.
이거 잡아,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야, 이거 유리가 나왔네.
아니, 아니 가까운데 반기지 못해.
팔 왜 이래?
왜 이래? 왜 이래?
팔 부었잖아, 지금.
아침이라 그래, 아침이라.
얼음찜질해, 여기도 팔.
아침이라 그래, 아침이라. 아침이라 뭘 뻔히 라면 먹.
얼음찜질해.
형 아파요?
팔 부었어, 아파, 얘.
어제 많이 부었대.
야, 자, 다음 분 나와주세요.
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
벗으라고.
왜, 뭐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
저리 가.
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뭐해, 우리 그러니까.
아, 아니, 안녕하세요.
유리야, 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.
벗어.
안녕, 안녕하세요. 아, 웃겨.
벗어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아니요, 모자를, 모자를 줘요, 모자.
야, 저리 가. 방송하려면서 같이 집에서 옷 입고. 자, 자, 다음 분 모셔볼게요.
모자를 줘.
나와주세요.
나서.